블랙과 실버 블루, 팔로미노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사실 세 가지 모두 백화점에서 인기 많은 컬러고요. 블랙은 기본이고 실버 블루는 조금 더 화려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블랙 있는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시고 팔로미노 컬러는 백화점 컬러라고 제가 감히 얘기를 하는 단 80점 밖에는 준비가 안 됐습니다. 물결이 광택이 춤을 추듯 막 움직입니다. 바람이 하나만 불어도 그렇고요. 그리고 내가 팔을 움직일 때, 몸판을 움직일 때 살랑살랑 그냥 앞을 보고 걸어가다가 살짝 뒤를 돌아볼 때도 이런 광택이 쏟아지는데 이런 광택 기가 막히죠. 이런 광택이 날 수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모피 자체가 female입니다. Full skin. 그것도 세계 4대 옥션 중에 하나라고 하는 사가 옥션의 female의 풀 스킨 모피. 그래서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빛이 반짝반짝반짝반짝 나면서 굉장히 부드럽고 광택감이 기가 막히죠. 아예 목선부터 시작해서 저 끝까지 모든 빛이 뿜어져 나올 정도의 고급스러운 광택이 살아있는 고급스러운 요 빛깔이 살아있는 게 풀 스킨의 female 밍크 코트입니다. 사실은 4대 옥션 중에 하나라고 사가 옥션의 밍크가 아니라고 하더라도요. 밍크를 수급받고 그리고 이렇게 옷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렇게 반짝반짝반짝반짝 빛이 나는데 밍크의 모질이 이만큼 좋기 때문이고 그리고 이렇게 쓸었을 때 광택과 반대쪽으로 쓸었을 때 요 빛이 벨벳과 같은 느낌이 나지만 다시 한번 쫙 했을 때 빛이 쫙 일어나고 촘촘하게 촘촘하게 다 원단이 빡빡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female의 풀 스킨이기 때문에 이런 광택과 밀도감이 기가 막힙니다만 무게는 거의 느껴지지 않아요. 지금 블랙 컬러 같은 경우는 적립금까지 포함을 하면 159만 원대 가져가는 느낌입니다. 절대 이런 가격에 살 수 있는 사양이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제가 이제 실버 블루 단 75점만 준비가 된 소량의 아주 고급스러운 실버 블루 컬러를 입었어요. 블랙 컬러 있는 분들은 그 다음 other 컬러로 예전에는 브라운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밍크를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많이 입으셔서 실버 블루 컬러를 제일 먼저 선택하십니다. 왜냐하면 사실 블랙 컬러 다음으로 한 세 번째 정도 선택하시는 그런 컬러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블랙 샀다가 브라운 샀다가 조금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 또 하나 사고 싶어 했을 때 요 정도 컬러를 선택하세요. 근데 여러분이 이제는 많이 눈높이가 높아지셨고 세련돼지셨기 때문에 블랙 다음에 실버 블루를 그렇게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희가 블랙과 그리고 실버 블루 단 75점 준비가 된 실버 블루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그 다음 이 팔로미노 컬러까지 해서 세 가지 컬러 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너무 좋아요. 실버 블루나 팔로미노 이런 유색 컬러가 블랙 컬러와 단 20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난다라는 건 이건 선물입니다. 무조건 여러분 선택하셔도 후회 없으실 만한.